아, 네, 안녕하세요. 투철이입니다. 어, 지금 이 영상은 투철이의 첫 이벤트 영상인데요. 어, 지금 방충망 관련 영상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지금 현재 오월 십이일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 정도가 되는데요. 스댄 방충망 조회수가 팔백이십팔 회로 일 위, 그 다음에 알루미늄 방충망이 이 위를 달리고 있네요. 그리고 현재 구독자는 백이십구 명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알루미늄망 네 자짜리 한 롤, 가위 한 개, 밀대 한 개, 그리고 오형 고무 가스켓 한 롤, 장갑 한 켤레가 모두 공짜입니다. 자, 그럼 이벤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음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영상 댓글창에 투철이 구독자 이백 명을 위한 응원 메시지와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투철이 채널이 구독자가 이백 명이 되었을 때 랜덤 숫자 어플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정하게 추첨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구독자 이백 명이 됐을 때 추첨하는 영상을 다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집 DIY 관련해서 자세하고 친절한 설명으로 좋은 정보 제공해주는 그런 투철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